내일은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 개띠입니다. 개띠 운세. 운수의 운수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입니다. 새로운 일이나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과감하게 나아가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. 다만 지나친 자신감은 오히려 실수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액운 액운은 그리 크지 않지만 약간의 스트레스나 불편함이 따를 수 있습니다. 특히 외출 시 작은 사고나 실수로 인해 조금 짜증날 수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연애운 연애운은 상대방과의 대화가 원활히 이루어지는 날입니다. 솔로라면 좋은 만남이 있을 가능성이 크고 연애 중이라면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. 단 감정적으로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직장운 직장에서는 비교적 순조로운 날입니다. 중요한 회의나 프로젝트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나 자신의 의견을 너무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타인의 의견을 잘 듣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 가장 좋은 점 연애운과 직장운에서 좋은 흐름이 있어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. 특히 관계가 깊어지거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. 가장 나쁜 점 액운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작은 실수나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기분이 조금 불편할 수 있으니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.